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깜짝 언급을 했습니다. 이 소식과 또 그 이외에도 중요한 이야기 좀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나은행의 아티스트 임영웅 포카를 받자 하고 지금 반응이 뜨겁습니다. 지금 이 은행 밖에 창문에 적혀 있어요. 직접 컴퓨터로 뽑았네요. 볼까요? 임영웅 포토카드 마감 임박 나와 있습니다. 임영웅 이름을 지금 하늘색으로 뽑았네요. 센스 있죠? 포스터, 굿즈를 증정해서 신규 계좌 개설 고객을 유입을 시키는 거예요. 이미지를 제고하고 MZ세대 미래 고객 유치 효과를 노리는 거죠. 지금 강원 지역에 있는 주요 은행들이 유명인을 앞세운 스타 마케팅 경쟁을 펼치고 있어요. 그 중에 춘천 중앙로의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포카 마감 임박 안내문 써가지고 지금 좀 끌어들이는 거죠. 이달 초부터 강원 지역을 비롯해서 전국 지점을 통해서 선착순 배부를 했는데 한 달도 되지 않아 재고가 없어요. 그래서 해당 점포 직원이 기존 고객과 신규 고객 구분 없이 굿즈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식을 듣고 지점을 오시는 분들이 계좌를 만들고 가는 분들이 많습니다라고 이야기하네요. 또 은행이 무료로 배포 중인 굿즈임에도 높은 수요로 인한 웃돈 거래가 발생하고 있다. 이날 중고거래 플랫폼에는 임영웅 포토카드, 포스터 등 굿즈 3종 세트가 1만원에서 25,000원 선에 거래 중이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쵸? 이 같은 마케팅 전략이 효과를 보이자 다른 은행들도 지금 앞다투어서 유명 모델을 내세우는 분위기다. 신인 아이돌 라이즈, 뉴진스 같은 경우도 지금 신한은행 광고하고 있고요. 금융권 관계자가요, 은행들은 기업 이미지가 중요한 만큼 다른 업종보다 광고 모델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다. 특히 미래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젊은 세대를 공략할 만한 인물을 모델로 발탁하는 경우가 늘었다 하고 마무리를 또 짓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정말 지금 금융계에 엄청나게 큰 영향력을 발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디테일하게 또 이렇게 기자가 조사를 했네요. 자, 이렇게 강원도 하나은행 은행 상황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정동하 가수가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언급을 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언급을 했어요. 제목이 정동하 노잼의 아이콘 타이틀 탈출합니다. 핫한 스타의 팟캐스트 핫스팟하고 에피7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이 영상 통영상에 약 20분 정도에 부터 한 1분 동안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언급을 합니다. 뭐라고 언급을 하느냐?
물어봐요. 아까 앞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교수님이었죠. 뭔가 교수님이라는 단어가 되게 간지럽습니다. 그래서 임영웅님과 좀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라고 말을 하니까 그때 이제 말을 해요. 아, 저는 그쵸, 2010년이었나? 2011년이었나? 경북대학교에서 겸임교수로 있었을 때 제가 오히려 영광스럽게도 임영웅 씨가 제자로 왔었죠. 그래서 이제 개인 레슨도 하기도 하고 또 클래스 수업도 같이 하고 했었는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트로트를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막 웃어요. 확실히. 근데 어느 순간 제가 이제 임영웅 씨가 군 제대할 때쯤에 제 방송할 때 대기실에 왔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트로트를 하기로 했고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 너무 응원하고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화이팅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잠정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 고민을 별로 하지 않았는데 영웅 씨가 스스로 잘 됐어요 라고 딱 이야기를 합니다. 아래 자막으로는요, 2021년 사콜에서 맞대결을 했고 임영웅이 1점 차이로 승리했다, 이렇게 자막이 나옵니다. 이어서 임영웅 씨가 스스로 잘 됐고요. 너무 잘 됐어요 하면서 막 굉장히 웃고요. 좋아하고요. 저는 뭐 한 게 없습니다. 그때도 굉장히 진솔했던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열심히 하려고 했고 생각도 많고 지금도 되게 진솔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고 좀 범상치가 않아요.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요. 라고 좀 이렇게 임영웅님에 대한 기억을 또 이렇게 풀었습니다. 영웅님과 알게 모르게 좀 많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성실한 학생이었다. 이게 또 킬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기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기자의 생각, 임영웅 그의 트로트는 선 눈물과 후 감정이다. 기자가 들은 임영웅의 첫 트로트는 미운 사랑이라는 곡이다. 이전에 수없이 들었던 기존의 트로트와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다. 트롯이라기보다는 부드러운 발라드 느낌. 트로트가 아름답다고 느낀 거는 난생 처음이었다. 가사에 심취하거나 구슬픈 가락에 이끌려 옛날 생각이 나던지 그런 일이 굉장히 많았는데 임영웅의 미운 사랑을 들어보면은 트로트는 선 눈물이고 후 감정이었다. 비단 트로트뿐만 아니었다.
생각할 겨를도 없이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눈물이 났다. 노래를 다 들은 후에는 긴 여운으로 한참 멍하다 있다 보면 그제야 생각이 나는 게, 아, 이래서 내가 울었구나라고 그 눈물의 의미가 위로였음을 깨닫고 난 후 다시 한번 내 삶을 돌아보게 됐다. 또 다른 살아가는 법을 새롭게 배우게 됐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나의 눈물이 임영웅의 신나는 트롯에도 적용이 된다는 것이다. I'm Hero The Final을 보러 갔을 때 이야기다. 응원봉을 흔들며 영화를 감상하고 있는데 임영웅의 노래 사랑해요 그대를이 시작됐다. 갑자기 목울대가 떨리기 시작하면서 눈물이 났다. 노래가 끝날 때까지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임영웅 투어콘도 마찬가지였다. 인생 찬가를 빠른 비트곡으로 편곡해서 인생 찬가를 빠른 비트곡으로 편곡하여 불러줬을 때 모두들 신나게 뛰는데 나 혼자만 두 손에 얼굴을 묻고 울었다. 임영웅의 목소리 때문이었다. 그의 목소리가 신나는 노래에도 위로가 되고 감동이 되고 감사함이 되어 자꾸만 내게 다가왔다. 이번에는 울지 않겠다 다짐해도 매번 울게 된다. 이렇게 기자에게 특별한 경험과 감동을 주는 트롯은 앞으로도 임영웅 외에는 없을 것이다. 임영웅은 별나사 발매 이후에 SNS 라방을 통해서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저만 무대에 있는 것도 영광스러웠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이 역사를 썼습니다. 얼마 만에 정통 트로트가 음악방송에서 1위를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장윤정 누나 이후엔 처음인가 하면서 감사함을 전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영웅의 다장르 대집합 안에 트로트는 하나의 부분 집합일 뿐이다. 우리가 그 부분 집합을 버릴 필요는 없다. 그렇기에 브랜드 평판의 모든 추천을 멈추지 말길 바란다. 이 말은 이제 이 트로트 브랜드 평판도 1위로 쭉 가야 한다. 이 말 하는 거죠. 기자는 임영웅을 모든 장르에서 만나고 싶다. 임영웅은 그 모든 장르가 가능한 가수이기 때문이다. 오늘도 기자는 임영웅의 트롯에서 인생의 희노애락을 배운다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트롯을 의도적으로 버리거나 밀어낼 이유는 없죠. 트롯도 하나의 장르고 임영웅이 다 소화할 수 있는 장르 중에 하나니까요. 자, 이렇게 감동적인 기자의 글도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또 새로운 사이클로 들어올 좋은 일하고 아티스트 임영웅의 미리 보는 긍정 타로 나와 있습니다. 재미로 본 거죠. 아티스트 임영웅의 지금 이렇게 타로를 보면은요, 요겁니다. 요거 재밌네요. 임영웅에게 새로운 사이클, 좋은 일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길이 시작이 됐다라고 언급을 해요. 세부사항 보면은요, 해외활동, 해외여행, 우주까지 활동 반경이 넓어지면서 많은 것을 습득하고 오랫동안 고수해온 안 좋은 습관도 고치고 또 과감하게 버리면서 홀가분하게 나아간다. 안정적이고 행복감이 넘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잘될 운명, 일, 내 능력을 발휘하며 인정받고 관계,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다. 소울 메시지 카드 같은 경우는요, 여유를 가지세요. 나와 있습니다. 얼추 맞는 것 같죠? 해외 진출이나 또 새로운 걸 지금 시도하고 있으니까요. 저렇게 타로 재미로 보는 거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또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번 은하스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